안녕하세요. 정보의 신입니다. 최근에 이런 뉴스 보신 적 있으시죠?
지티엑스 역세권으로 관심을 끌었던 경기 파주의 주상복합 사업이 시공사를 구하지 못하면서 중단됐습니다.
아파트 청약에 당첨돼서 입주만 기다려왔는데 갑자기 계약이 취소된다면 어떨까요?
사전청약단지로 진행되던 파주운정신도시 지티엑스 운정역 인근의 한 아파트 사업이 해당 사업이 취소되었다는 시행사의 일방적인 문자 통지에 약 사백여 명의 아파트 청약 당첨이 없던 일이 되어버렸다라는 황당한 뉴스인데요. 분명 이 년 전인 이천이십이 년 유월 당시 사십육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사전청약을 받았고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었다는 생각에 기뻐하며 입주일만을 기다리던 분들에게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아닐 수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이번 한 번만이 아니었습니다. 앞선 올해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도 인천 서구 가정 이 지구 우미린 사업이 민간 아파트 최초로 사전 청약이 취소되며 당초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이면 입주를 앞두던 분들이 울분을 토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왜 이런 일이 반복해서 벌어지고 있는지, 이게 단순히 몇 개 아파트 단지에 적용되는 해프닝이 아닌 삼 기 신도시 전체로 번질 가능성은 없는지 알아봤습니다. 우선 이 사전청약 제도가 뭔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사전청약 제도는 본청약보다 평균 일 년에서 이 년 먼저 일부 물량의 당첨자를 선정하는 제도입니다. 사전청약에 당첨된 경우 무주택 등 관련 조건만 유지하면 본청약에서도 백 퍼센트 당첨이 확정되는 제도이고, 정부가 이천이십 년 구월 공공분양에 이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민간 분양에도 사전청약을 확대 도입했었습니다. 이 제도의 도입 취지는 본청약에 비해 일 년에서 이 년 빨리 분양이 결정되기 때문에 무주택자들의 내 집 마련의 꿈을 보다 빠르게 이루도록 도와준다는 것이었고, 주택 착공에 맞춰 진행되던 분양 시기를 앞당겨 공급해서 청약을 기다리는 무주택 실수요자들의 안정감을 도모한다는 측면에서 인기가 좋았습니다. 다만 과거 이천팔 년 이명박 정부 시절 보금자리 주택 공공분양에 도입되었다가 본청약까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등의 부작용으로 삼 년 만에 폐지가 되었던 제도였는데, 이천이십 년 문재인 정권 시절 부활하며 이전 같은 사전청약 지연 사태가 없도록 하겠다고 공언하였으나 이번에도 본청약이 예정대로 진행되지 못하는 사태가 다시 반복되면서 결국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민간분양 사전청약이 폐지, 얼마 전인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는 공공분양 사전청약까지 다시 모두 폐지가 되었습니다. 한번 실패했던 정책이 다시 시행되면서 애꿎은 피해자들만 양산시킨 꼴인데, 문제는 이런 사전청약 취소가 삼 기 신도시 전체로 번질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문재인 정부뿐 아니라 윤석열 정부에서도 삼 기 신도시를 중심으로 공공사전청약을 적극적으로 공급했었는데요. 이미 공공사전청약 단지에 공사비 인상이 줄줄이 진행되면서 본청약이 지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위의 표는 이천이십일 년 사전청약을 받은 공공분양 아파트의 본청약 시기 자료입니다. 보시듯이 본청약이 예정된 시점에 사업들이 정상적으로 진행되지 못하고 계속 지연되고 있는데요. 그간 사전청약을 받은 공공택지의 본청약 시기가 본격적으로 오면 이 같은 사례가 계속 나올 것으로 전망되기 때문에 앞으로가 더욱 문제입니다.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후 사전청약을 진행한 단지 구십구 곳, 총 오만 이천 가구 가운데 본청약을 완료한 곳은 열세 곳, 육천구백십오 가구뿐이라고 합니다. 이 중 예정된 시기에 본청약을 시행했던 단지는 그동안 단 한 곳에 불과하다고 하는데요. 지구 조성이나 토지 보상 등 여러 건축의 과정에서 나타나는 각종 변수가 나타난 탓이라고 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당장 오는 이십사 년 구월에서 시월 삼 기 신도시 본청약 예정 단지 중에 지연이 예상되는 단지들도 아래와 같이 굉장히 많은 상황입니다. 올해 연말까지 이렇게 본청약이 예정된 사십오 개 사전청약 단지 중에 절반 이상인 삼십이 개 단지의 일정이 늘쳐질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남양주나 하남 등지에 생길 이 삼 기 신도시 사전청약 당첨자들도 이번 파주 운정처럼 사업 취소나 연기 통보를 받지 않을까 불안해하는 심정이 충분히 이해가 가는 상황입니다. 이번 파주 운정의 사태처럼 공사비 급등으로 인해 시행사가 시공사를 구하지 못하는 현상은 하루 이틀에 끝날 문제가 아니라 당분간 지속될 예정이기 때문에 더욱 걱정입니다. 이번 파주운정 신도시 사전청약 취소의 당사자이자 시행사인 DS네트웍스도 관련 인허가에 대한 절차는 다 받아놓았지만 공사비 급등으로 인해 공사를 진행을 할 시공사를 구하지 못했고 한국토지공사 엘에이치의 계약금 입금 이후 중도금을 납부하지 못한 채 육 개월 이상이 연체되면서 결국 기한이익 상실로 엘에이치가 토지계약을 해약을 해서 이번 사태가 빚어진 건데요. 애시당초 아파트 건설 시에 발생할 수 있는 변수에 대한 충분한 자금과 시간 등을 계산하지 않은 상태에서 아파트 건축에 대한 모든 토지 보상, 인허가, 착공 등의 절차가 딱딱 맞아 떨어져서 진행이 될 것으로 전망을 한 약 사 년 정도의 스케줄로 사업기간 동안 공사비도 오르지 않고 이 사 년 전 분양가로 공사 완료 시점까지 모든 절차가 진행이 될 것으로 사업계획을 잡았던, 그렇게 사전 청약부터 질러버린 정부 정책의 복합적인 실패로 보여집니다. 현재 온라인 부동산 커뮤니티들에서도 당해년도 물가 상승률이나 경제 성장률 예측도 쉽지 않은데 이 삼, 사 년 뒤 물가가 어떻게 될 줄 알고 분양가를 책정했냐라는 글들이 올라오면서 정부 정책을 비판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그럼 이러한 사전청약 취소에 대한 대책은 없는 걸까요?
공공사전 청약단지는 사업성이 나빠져도 엘에이치 등이 책임을 지고 공사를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민간 사전 청약단지는 안타깝게도 뾰족한 대책이 없다는 게 문제인데요. 민간 사업이 엎어지게 되면 당첨 명단에서 삭제되고 청약 통장이 부활하는 게 전부라고 합니다. 정말 기가 찰 노릇이죠. 민간 사전 청약은 공공과 달리 당첨자 지위를 유지하며 그간 다른 청약을 진행할 수도 없었기 때문에 피해가 더 큰데요. 앞서 말씀드린 파주운정 신도시도 민간 사업으로 사전청약을 받은 지 이 년이나 지나서 취소가 된 사례입니다. 사전청약으로 당첨이 되면 사전청약 모집 공고일로부터 본청약 입주자 모집 공고일까지 무주택 자격을 계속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이번 피해자들은 본청약만 기다리며 지난 이 년간 사전청약만 믿고 다른 아파트 청약이나 아파트를 매수할 수 있는 모든 기회비용을 날린 셈이 되었습니다. 현재 사전청약이 취소된 당첨자들은 이 당첨의 지위를 유지해달라고 요구하고 있지만 안타깝게도 현재 제도 상황에서는 쉽지 않다라고 합니다. 이번 파주 운정의 경우처럼 주택사업이 취소된 민간 택지를 엘에이치에서도 직접 개발할 수 있다고 최근 대책을 발표했는데 이 경우에도 기존 사전청약 당첨자들의 당첨 지위가 유지되는지에 대한 내용은 빠져 있습니다. 엘에이치에서는 현재 당첨자 지위 유지의 최종 결정권자는 정부이고 국토부라는 원론적인 입장만 밝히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번 청약 당첨이 취소된 파주 운정의 사전청약 당첨자들의 청약 계좌는 칠월 둘째 주에 복원될 예정이지만 역시나 별도의 구제나 금전적 보상은 없다고 합니다. 아파트 청약에 당첨되어 입주할 줄 알고 기다린 이 년의 시간도 보상받지 못하고 기존 아파트 사업이 재개되었을 때 당첨자 지위도 유지받지 못한 채 또다시 청약전쟁에 내몰려 다른 아파트에서 당첨의 행운을 기다려야 되는 처지가 돼버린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살펴봤듯이 이번 사전청약 당첨 취소 사태는 앞으로 더욱 파장이 커질 것으로 우려가 됩니다. 또한 전체적인 공급 물량 지연으로 부동산 시장에 주는 영향도 적지 않을 것 같은데요. 저도 계속 관련 사항을 관심 있게 챙겨보면서 후속 콘텐츠 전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로 응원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